고난도 함정 맵이래. 고난도 함정. C0 C0 FC. Play enjoy 하래. 그래? 알았어. Play enjoy 할게. 여기도 아무도 못 깼네요. 아무도 깨지 못했네. 오케이. 뭐야? 저기 있다. 에. 이거 완전 개똥맵. 아, 에. <laughs> 이건 씨, 낚시 함정이 아니라 그냥 개똥맵인데. 잡았다. 어? 야, 잡으면 어떡해! <laughs> 손이 안 날아간다. 손이. 에이, 다시. 얘를 잡아버리면 안 돼. 얘가 피를 눌러주는 작용이 필요해서 이렇게 하면은 딱. 오. 오호호호. 에이! 에이, 여기 들어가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이 트램폴린은 또 뭐야? 날 죽일라 그러는구만. 예. 짠! 우리 시청자 인성이 이렇습니다. 우리 시청자 인성이 이래요. 내가 보기엔 이 위다. 이 위야. 아니네. <laughs> 아니네. 문 4개 중에 하나야? 이런 젠장 개똥맵. Garbage map이야. Garbage map. 핵 폐기물 쓰레기. 일단 저 가운데로만 가볼까? 뭐야? 오휴. 안돼! 안돼요! 됐다. 3번. 뭐야? <laughs> 뭐야? 앙! 앙! 아, 진짜 더럽게 만들어놨네. 진짜 더럽네. 근데 들어가는 데는 여기 하나야. 그렇다면 에이씨. <laughs> 아무데도 안 들어가지잖아. Garbage. 리얼 개똥. 재활용도 안 돼. 4번. 4번으로 간다. 슉. 4번. 여기다. 오케이. 아, <laughs> 지저분하네. 도가 넘었어. 1번이잖아. 그러면 1번. 1번. 싫어, 싫어, 싫어. 어? 오케이. 어? 어? 아, 입구가 이쪽이었구만. 아, 아니야. 아니야, 싫어. 아니야. 스프링은 싫어. <laughs> 스프링은 싫어. <laughs> 안 돼! No! 내가 스프링에 취약하다는 걸 알고 있구만. 열혈 시청자 아닌가요? <laughs> 4번 문으로 들어가서 숨겨진 톡 안으로 들어가겠다. 나의 스프링 트라우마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통을 줘? 오케이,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오케이. 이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꺾어. 4번 문으로 들어가서 아까는 이렇게 직진으로 이렇게 쑥 밑으로 들어가는데 이쪽으로 들어가요. 그렇지. 뭐야, 다르잖아 맵이. <laughs> 이것마저도 함정이었나? <laughs> 노림수였구만. 대박사건. 어머나. 같은 문으로 나와서 스프링 또 고통받을 생각에 앞이 컴컴했는데 이쪽이다. 어? 아니. <laughs> 에? 이런 Jesus 설마 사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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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럴 리가 없어. <laughs> 뭐야, 그렇다면 뭐지? 이 일대가 다 가로로 막혀 있었나? 아, 진짜 개더러운데? <laughs> 이거 알겠어요. 뭐지? 뭐지? <laughs> 아닌가? 아닌가? 이 가로가 쫙 막혀있고 한 군데만 빵꾸가 나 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머리 터지는 거고. 아, 알겠다. 어딘지 알겠어. 얕은 수작 다 알겠다. 이거는 여기에요. 1번 문입니다. 1번 문. 뭐야? 뭐지? 이 밑에 이거 왜 없어? 왜 없어 이거? 유! 1번임. 1번에서 여기 안 들어가 봤지? 그러면 이제 용암으로.
안 가본 데가 어디 있었지? 안 가본 데. 시청자 찬스를 써야 되겠다. 안 가본 데 어디 있었죠? 안 가본 데, 안 가본 데. 다 가보지 않았나? 나 기억이 안 나. 아! 2번 안 들어가 봤다고요? 오케이. 이얏! 후! 일로 나와. 흐! 아이! <laughs> No. 아, 뭐야, 가셨어, 게다가. 어? 처음에 타이밍에 맞춰서 쿵쿵이를 죽인 다음 구름 타고 가는 거 아닐까요? 이런 대박 사건. 아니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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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저 피가 굉장히 높아. 아니야. 그건 틀렸어요, 브라더. 대박 사건이었는데 안 대박 사건이었다. 죽고 싶지 않아? 아! 아, 위 살펴보고 싶었는데 위에는 아무것도 없어. 위에는 아무것도 없어. 야. 오! 저 토관이 우리가 들어가는 토관인지 아니면은 우리가 나와서 바로 저 쿵쿵에 발을 찍혀서 바로 죽게 만드는 그런 트랩 토관인지 알 수가 없네. 나는 이 근처에 뭔가 있다에 걸겠어. 뭐 있지? 별 같은 게 있지 않을까? 별 같은 거. 거꾸로 거슬러 가기 위해서는 별 같은 거. 별. 근데 그런 건 없었다고 한다. 없어. 아, 일단 4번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니야. 무조건 이 둘 중에 하나야. 이 두 개의 토관 중에 하나야. 얍! 여기 중에 하나래. 그. 아닌가? <laughs> 아닌가? 에? 아닌가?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난 깨달았다. 알겠다.
자, 이게 이런 식으로 막혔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막히는데 분명히 빵꾸가 있어. 빵꾸가 있어. 빵꾸가. 어딘가에 분명히 빵꾸가 있어. 이게 막 깔깔깔깔 웃잖아? 이것이 일종의 낚시야. 너는 낚였소 하는 무운의 그거지. 근데 그거를 한 번 더 꼬아서 이건 함정이 아닌 거지. 일단 길을 만들어서 저기 가로로 놓여있는 파이프가 있었죠. 절로 이제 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어! 그렇지! 이거야. 이런 진짜 진짜 이따구로 해놨네? 진정할 <laughs> 시청자. 이렇게 해놔서 자, 이제 일로 들어가면 돼요. 그렇지. 왜, 뭐야? 왜 나한테 피를 주는 거야? 왜, 뭐야? 왜? 아, 선택형. 아, 이건 시청자 파워를 믿어야 한다. 이 맵은 시청자가 만든 맵이에요. 시적시 하자, 시적시. 뭐 같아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파이프에다 똥 파이프 만들어 놓습니까, 이거? 어디가 정답이지? 왼쪽? 투명 블록 확인? 없어. 이상무. 왼쪽? 왼쪽이 좀 더 많았다. 올바르게 온 것 같기도 해. 시청자의 마음은 시청자가 안다고. 이걸 또 맞추네, 그걸. <laughs> 아니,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laughs> 쓰레기, 쓰레기, garbage, garbage. 핵 폐기물 똥, 재활용도 안 되는 똥, 똥맵, 똥맵. 이런 맵은 마리오 메이커에서 없어져야 마땅합니다. 정말 개쓰레기 똥. 슉! 어디쯤이었지? 빵꾸, 빵꾸 여기다. 빵꾸 찾았음. 슉! 여기서 자, 여기서 왼쪽이었지. 근데 왼쪽이 맞긴 할까 이거? 아니면 다시 일로 나가보는 건 어때? 다시 나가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다. 이걸 가지고, 파워를 가지고 일로 들어가 보면 어때? 어? 어렵죠?
응? 마징? 뭐 나오나? 안 나오는데? 들어갈 순 없어. 계속 또잉또잉 튕겨서 못 들어가. 안돼, 안돼. 이건 안 들어가지고. 비켜! 귀찮아. 저리가. 사라져. 이걸 딱 눌러. 아, 가져가든지. 어? 아! <laughs> 저기서 구름은 왜 또 나온 거냐? 아이씨. 아이씨. 이렇게 핵동매로 만나니 정말 정말 해로워. 정말 해로워. 구름 타고 튕겨서 못 들어가면 파이프가 쏙. 오, 구름의 용도는 그거다. 굉장히 좋은 의견이야, 브라더. 그렇군. 튕겨서 못 들어가던 파이프에 쏙 하고 진입할 수가 있다. 똑똑한데? 그 생각은 못했네. 굉장히 똑똑햄. What? 아, 폭탄 있어, 폭탄 있어. No problem. No problem. 폭탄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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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싫어. 아, 막혔어. 뭐시여 이게? 어떡햄? 어떡하냐고? <laughs> 짠. 이걸 하나 가지고 일로 갑니다. 간다. 죽고 싶지 않아. 일단은 공손히 내려놓고 누르고 위로 올라가. 올라가서 요거만 먹으면은 충분하지. 요거만 이렇게 딱 먹어놓으면은 모든 게 해피. 모든 것이 해피엔딩. 모든 게 해피엔딩.
저 가져가고 싶은데? 가져가고 싶은데? <laughs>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면 되지. 가져가면 되지. 아, 맞다. 이거 것이 이거지. 느낌 이상해. 제발, 제발, 제발 사라져. 너무 해로워. 구름이 다시 리젠이 되면 천천히 구름 타고 올라갈 거야. 유! 됐다! 그렇지! 되네 이게. 아! 왜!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이었네. 생각해보니까. 좋아. 시청자 맵 추천은 저기 투게더 게시판에다가 글을 올려주면은 그걸 확인하고 맵을 따로 해봐요. 채팅창은 너무 정신이 없어서 게시판에다 남겨주시면은 천천히 다 해보니까 그렇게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천할 때는 저 뭐냐 살짝 짧은 설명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 해봐요. 근데 왜 여기 다 막혀있냐? 근데 여기는 왜 다 막혀있는 거야? 지금 추천맵 하고 있어요. 추천맵. 어? 뭐지? <laughs> 뭐지? 아까 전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어라? 이쯤이었는데? 야이씨! 어자! 와! 개쩔어! <laughs> 너무 잘했어, 브라더! 자, 이 피를 캐치를 해. 구름을 타. 위로 올라가. 아, 맞다. 이거 있었지? 깰 거다. 이번 차례 이 맵은 깨집니다. 완벽하징. 가자! 올라가자. 네. 웃기지 마. 뭐 있을 것 같아. 근접했는데. 아쉽구만, 아쉽구만. 재수가 없었던 거야. 안타까운 광경이었지. 안타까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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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그런 광경이었지.
간다! 나라라라라라라라! 그렇지! 아, 아주 더러워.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시청자한테 이런 맵을 추천받아야 하지? <laughs> 날 죽이려고 만들었나봐. 왜 그러지? 나 착하게 살았는데. 어? <laughs> 죄 짓고 안 살았는데. 아휴, 확 이거 밴해버릴까? 아, 아이디가 안 보이네, 아이디가. 아, 까비.